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주가 조작 의혹 사건을 수사 중인 특별검사팀이 핵심 인물들을 소환 조사했습니다. 구 일 특검팀은 삼부토건 오일록 현 대표와 정창래 전 대표를 각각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. 두 사람은 서울 광화문에 위치한 특검 사무실에 오전 중 출석했습니다. 특검팀은 앞서 삼부토건 본사를 압수수색해 확보한 자료를 바탕으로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. 특히 삼부토건이 이천이십삼 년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 참여 이후 투자자들을 속여 주가를 인위적으로 부양했는지 여부가 쟁점입니다. 당시 김 여사의 주식 계좌를 관리한 인물이 삼부토건 주식을 언급한 이후 두 달 만에 주가가 약 오 배 급등한 정황도 조사 대상입니다. 특검은 이 포럼에 참석한 정부 관계자들과 삼부토건 임원들 간의 연결고리, 김 여사의 개입 여부를 중심으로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